돌무치 전문위원.
네, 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도로치입니다.
예, 토요일 제주 중계는 지금 제주도지사배 오픈 경주하고 클래식 경주하고 저 대상 경주가 두 개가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제주 중계 오 경주 요거는 이제 최장거리예요. 천팔백 미터. 제주 중계 칠 경주도 최장거리죠.
네, 그렇죠. 네. 네, 천이백 미터. 예, 제주마에서 제일 긴 그런, 어, 장거리 경주죠.
음, 열두 마리예요. 제주 중계 칠 경주는 열 마리가 아니고.
예, 예, 제주마 경주는 아무래도 말들이 좀 작기 때문에, 예, 열두 마리가 가끔씩 뜁니다.
예, 오늘은 제주 중계 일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어, 평소에는 일, 이, 사 경주인데, 어, 지금 이제 대상 경주를, 예,
요번 주 한 주만, 예, 요번 주 한 주만 요렇게 지금 가는 걸로, 예, 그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예, 대상 경주를 이제 배치를 하기 위해서 약간의 이제 중계 경주 조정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뭐 이번 주에 한번 시도를 해보고, 어, 제가 볼 때는 요게 이제 좀 매출이 괜찮으면은, 어, 다음 주에도 이제 일 등급 경주 위주로 해가지고, 예, 팬들의 좀 투표가 많이 되는 인기 있는 말들이 뛰는 경주를 중계 경주로 좀 선정하지 않을까. 뭐 좀 마사회 쪽에서는 요런 데 좀, 어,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시월 십삼일 토요일 제주 중계 일 경주부터, 어, 출발하겠습니다. 여덟 마리가, 어, 출전하고 있는데 조교 내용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요번 경주, 어, 이제 여덟 마리의 그 단촐한 편성인데, 어, 뭐 조교가 가장 상태가 좋았던 마필부터 한 마리 이제 거론을 한다 그러면은, 어, 삼 번 뭐 환상의 꿈이라는 마필, 약 한 달 정도, 한 이십오 일 정도 이제 휴장을, 하-, 어, 어, 잠깐 뭐 단기 휴양을 하고 밖에 나가서 조금 관리를 하고 들어온 마필 같은데, 조교가 상당히 좋아요. 어, 마필이 주폭도 좋고, 아주 뭐 걸음걸이도 가볍고, 어, 특히 뭐 동조 마필하고 그, 이 병합조교를 시키는데, 영원한 강이라는 마필하고 병합조교 시키는데, 물론 영원한 강이라는 마필은 신마예요. 근데 뭐 월등한 걸음, 뭐 한 두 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로서 상당히 상태가 좋았던 마필로 삼 번마 환상의 꿈이라는 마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반대로 조교가 상당히 안 좋은 마필, 상태가 좀 굉장히 안 좋은 마필 하나 있는데 좀 뭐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오 번마 광풍이만하는 마필, 요 마필이 지금 특정 경주에, 어, 구월 십오일 날 경주, 당시 뭐 상대의 힘의 광풍일마 일, 어, 뭐, 당시 이 점 영 배로 마감이 됐었죠.
예. 네. 예.
어, 그렇게 많이 인기를 끌었던 마필인데, 자, 이번에 김영석 기수로 교체가 되면서 당일 현장에서 많이 인기를 끌 것 같은데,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 볼 때, 어, 마필이 좀 조교가 너무 상태가 안 좋고, 좀 뭐랄까 좀 상당히 하여간 안 좋습니다. 좀 이 주폭도 밋밋하고, 어, 김영석 기수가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조교를 시키는 모습인데도 걸음이 안 나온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마필로서 오번마 강풍일마, 뭐 조교 상태가 좀 안 좋은 마필로서는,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죠.
예, 조교 우수마 삼 번 환상의 꿈하고 조교 불안마 오 번 강풍일마하고 예, 거론을 해주셨는데, 뭐 직전에 우리가 완전히 걷어내고 이거는 뭐 적중을 드렸던 경주였습니다. 상대 힘의 완벽한 예, 점배당, 일 점대 배당을 걷어내고, 어, 갔는데, 이번에도 뭐 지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예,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뭐 삼 번 환상의 꿈, 팔 번 활개, 요게 직전에 또, 어, 잘 뛰었는데, 어, 지금 이 연속 입상이에요.
네,
데뷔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강풍일마도 깼던 말이기 때문에 팔 번 활개 강수환 기수 어때요?
예, 요 마필 조교 상태 뭐 자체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뭐, 어, 무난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일단은 조교 상태는 무난한 상태인데 이 활개라는 마필은 골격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좀 잘 빠진 마필이에요. 그래서 팔 번 활개라는 마필 충분히 뭐, 어, 앞선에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마필이고요. 어, 기수가 약간 불안한 마음도 있긴 하지만은, 어, 활개라는 마필 이렇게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일 번마 삼단산이라는 마필, 자, 요 마필도 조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은 기본적으로 주폭은 상당히 좋았던 그런 모습, 어, 많이 좀 보이고 있는, 어, 뭐 조교가 좀 잘 돼 있는 마필, 아, 일단 일 번마 삼단산이라는 마필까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예, 제주중계 일 경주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주중계 오 경주로 가겠습니다. 자, 한라마 일 등급 핸디캡 경주 제주도지사배 오픈 경주 천팔백 미터 한라마 일 등급, 어, 열 마리가, 어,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조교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번 경주 일단 열 마리 마필 나오는데 팔 번마 대장대부라는 마필, 뭐 아주 주행 자세가 매끄러운 자세 유지하고 있고요. 어, 상당히 걸음에 힘이 많이 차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마필 뭐 기수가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은 마필 조교 상태만 놓고 봤을 때 팔 번 대장대부 아주 뭐 이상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조교를 가장 좀 공들여서 시킨 마필로서는 십 번마 거가대로라는 마필, 자, 전현준 기수가, 어, 계속해서 직접, 어, 뭐, 조교보나 관리사한테 맡기지 않고, 어, 직접 좀 열심히 공을 들여놓은 마필이고요. 지난번에 비해서 확실히, 어, 상태가 양호해진 모습 보이고 있는, 어, 십 번마 거가대로, 어, 조교 우수 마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어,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지금 같이 나오는 육 번 제갈량, 팔 번 대장대부, 십 번 거가대로가 직전에 요게 제주컵, 케이알에이 제주컵이죠.
예, 예.
대상경주. 예, 거기에서 김주희 기수가 우승을 했고, 이제, 어, 다시 한번 리턴 매치, 어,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가 될 것 같은데, 뭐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어, 좀 도전을 해보고 싶은, 어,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도 A급을 한번 성공을 시켰는데 진치로 요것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저 돌무치위원회 오늘 관심 경주는 몇 경주입니까? 일오칠 가운데서.
네, 일경주, 앞에서 말씀드렸던 일경주가, 어, 뭐, 제가 조교 상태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일경주가 좀 자신있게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승부경주입니다.
예.
일경, 어, 일경주.
예, 일 경주. 오 경주는 지금 직전에 같이 뛰었던 말 가운데서 십 번 거가대로, 예, 요거를 좀 세게 말씀을 해주셨고, 예, 그리고 직전에 우승했던 제갈량, 이거는
예, 예. 예, 요 제갈량이라는 마필도, 어, 뭐, 기수, 김주희 기수가 또 나름대로 또 자신을 하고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도. 기-, 어, 기본적으로 좀, 그런데 천팔백 미터라는 점, 뭐, 이 마필, 어, 천칠백 미터 좀 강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약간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어요.
예,
제갈량도. 어, 많이 인기를 또 끌어줄 마필이고, 어, 그러나 뭐, 그렇게 과도한 인기를 모으기에는, 어, 천팔백 미터라는 점에서 그 레이스 운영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좀 기수의 기승술이 좀 딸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는 마필이고요. 또, 어, 조교가 상당히 잘 돼 있는 마필에서 구 번만 제일 승자라는 마필, 어, 작은 체구지만은, 어, 글쎄요, 아직 이 발 쓰는 게 상당히 매끄러운 자세를, 어, 발씀씀이가 아주 그 주행이 매끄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구 번 제일승자까지 한번 좀 복병권 말, 어, 마필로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어, 그런 경주입니다.
예, 제일 성자는 이 강성이라는 애가 땡기다가 지금 이 개월 면허정지 나온 말이죠, 직전에.
네, 그렇죠. 초반에 너무 좀, 어, 땡기고 나갔죠, 초반에.
예, 땡기다가 지금 면허정지, 뭐 기성정지도 아니고, 기성정지는 조교는 시킬 수 있어요. 면허정지는 아예 출입 금지입니다. 경마장에. 두 달 동안. 두 달일 거예요. 그래서 구 번, 뭐 제일성자, 자, 요런 마필들, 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예, 제주중계 칠 경주, 요것도 이제 제주 도지사배, 예, 클래식 경주입니다. 클래식. 제주마 일 등급 열두 마리. 자, 뭐 중계를 보시는 팬 여러분들은 정말 오랜만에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경주로 보이는데, 이건 뭐 난타전이죠.
그렇죠. 이거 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건 뭐 진짜 쟁쟁한 말들이 다 나와가지고 아주 이거는 뭐, 어, 과연 최저 배당이 뭐로 팔릴까 또 상당히 궁금할 정도로, 어, 아주 뭐 난타전이 예상되는, 어, 그런 경기입니다.
예. 예, 조교 내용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다들, 어, 뭐 조교 상태들은 다들 뭐 이렇게 뭐 특별하게 뭐 좋아진 마필, 나빠진 마필들은 없어요. 어, 제주가, 어, 일군 마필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기 걸음들은 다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고요. 어, 당일날 전개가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어, 결과가 좀 달라질 걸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일 번마 간드락이라는 마필, 요 마필이, 어, 요번에 대비해가지고 그렇게 막 강하게 조교를 시킨 건 아니지만은 장우성 기수가 열심히 좀, 어, 좀 관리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타조에 와가지고, 어, 그 원정 조교까지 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일 번마 간드락, 일단 뭐 선행력도 있고 선행도 되고 추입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뭐 다양한 그 전개가, 어, 전개 능력이, 전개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일 번마 간드락이라는 마필을 좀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이백 미터에서, 어, 이 해당 거리에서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구 번마 심우상, 예, 요 마필도 뭐, 어, 영원한 인기마죠. 이 마필은 어, 천이백 미터에서 영원한 인기마인데, 자, 요번 경주에 대비해가지고서, 어, 잠깐 한 두 달 정도, 어, 칠월 달에 휴양을 가가지고서 두 달 정도 좀, 어, 마필 좀 쉬게 한 다음에, 어, 한번 경주공, 경주 적응 한번 하고 구월 칠일 날, 그리고 구월 이십일일 날 바로 이제 우승을 했던 마필인데, 어, 확연하게 걸음이 많이 살아나고 있는, 어, 모습 보이고 있어가지고 구 번마 심우상이라는 마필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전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어, 오늘 중계 가운데서 가장 난타전인데요. 일 번 간드락하고 구 번 심우상 조교 우수마로 자, 말씀을 해주셨고, 저, 뭐 한 마리만, 뭐 지금 열두 마리가 뛰기 때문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또 뭐 두 마리는 좀 뭐 서운하실 것 같은데 한 마리만 더 지적을 해주시죠. 조교 우수마로.
예, 한 마리만 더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어, 십일 번마 황령군이라는 마필. 자, 어차피 요번 경주가 앞선 나갈 선행 마필, 어, 육 번마 선봉대장군이라는 선행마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곽에 있는 십일 번마 황령군이라는 마필도 선행도 되고, 어, 물론 선봉대장군을 앞서서 넘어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만은 이번에 천이백 미터이기 때문에 초반에 그렇게 무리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십일 번마 황령군 같은 경우도 전개만 잘 풀려진다 그러면, 어, 충분히 입상에 한 자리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도전 세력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십일 번마 황령군까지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돌무치요. 어, 금요일, 토요일, 어, 수고하셨고요. 현장에서도 좋은 길, 결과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어요.
예, 지금까지, 에, 돌무치 전문위원을 전화로 연결해가지고, 어, 제주 중계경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